안녕하세요, 두두님.
안녕하세요, 조나씨님.
네, 목요일 중요 내용을 보겠습니다. 계엄령 후폭풍 부동산 정책도 안갯속.
음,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 다 이쪽 관련된 이제 일, 이, 삼 콤보로 이제 뉴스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계엄령 후폭풍 정책 추진 동력 크게 약화, 그리고 환율 연말 천오백 원 갈 수도, 비상계엄의 환율 십육 년 내 최고치, 연말까지 천오백 원 가능성 커져.
음, 아,
지금 연말이고 얼마 안 남았는데, 예, 이창용 금융시장 정상작동, 정치사건의 경기전망 바꿀 이유 없다.
예.
금리 인하 고려 안 해. 탄핵 노이즈 있겠지만 영향 크지 않을 것.
음,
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쭉 보면 결국에는 이거는 이제 끝났어요.
아, 그쵸, 그쵸.
네, 끝났으니까 이거 가지고 뭐 부동산 정책도 안갯속, 뭐 이거는 갈 길 가는 거니까 이거랑 이거랑은 엮을 필요 없고요.
예. 음,
그리고 금융시장도 정상 작동인데 이거는 그때 보시면 됩니다. 노무현 탄핵 올렸었죠.
네. 네, 맞습니다. 이- 예,
그랬다가 이제 안 됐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이 됐었죠.
맞습니다.
그래서 그 탄핵을 가는 기간 동안에 불확실성 때문에 자산시장이 흔들리는 것 뿐이지 이것들이 마무리되고 나서 주식시장은 유유히 다시 올라왔습니다.
네. 음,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것들은 다 지나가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 없다. 그리고 이런 것들 가지고 계속 뭐 안갯속, 환율 연말 천오백 원 뭐 이런 것들에 다 의미를 둘 필요가 없습니다.
음,
네.
휘둘리진 않아도 된다.
아, 네네네. 다 지나가는 겁니다.
예.
너무 근데 빅 이벤트일 수 있죠.
음,
빅 이벤트죠.
예. 예.
엄청난 것들을 했으니까.
음,
근데 이런 것들은 다 지나가고 결국엔 탄핵 정국에서 이게 빨리 마무리가 되냐, 길어지냐, 아니면 그냥 이대로 가냐, 이런 게 결정이 안 되거나 불확실성이 지속이 되면 이제 계속 거기서 지지부진한 상태가 이제 되는 거죠.
네.
이걸 빨리 이제 정리를 해줘야 다시 이제 깨끗해지겠죠.
음, 네. 음,
네 번째, 시중은행 우대금리 폐지, 대환대출 잇단 중단, 가계대출 증가세 억제 조치, 우리은행 신용대출 우대금리 삭제, 하나은행 주담대 전세대출 신용대출 한시적 중단.
음,
그래서 연말까지 계속 가계대출 총량을 맞추려고 하는 건지 대출 억제입니다.
네네.
그냥 우대금리까지 폐지해버리면 이게 결국에는 금리를 올리는 현상을 나타나게 되죠.
음, 아, 아, 네.
보통 한 영, 적게는 영 점 삼에서 많게는 한 일 점 오 포인트까지 이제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거를 폐지하게 되고, 그리고 대환대출도 안 해주게 되면은 대환대출은 이제 지금 금리, 기준금리가 내려갔으니까 금리가 그때 영 점 일구 포인트 내려가, 내렸잖아요.
네.
얘네들이 대출금리를.
아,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그걸 안 해주겠다는 거는 그것 또한 다 막겠다.
음,
대출 절벽 상황인 거죠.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내수가 연말까지도 계속 안 좋을 것 같다.
계속 둔화될 수밖에 없는 약간 그런 상황인 거네요.
어, 네네네네. 내수가 너무 안 좋습니다.
음,
예. 다섯 번째, 은마 종상향 대신 공공분양 낀 재건축 추진. 그래서 종상향 대신 역세권 뉴홈제도 적용 추진. 서울시 의사타진 일부 공공분양 도입.
어,
용적률 일 점 이 배까지 완화. 추가, 추가 분담금 낮아져.
그래서 결국에는 이거는 자기 조합들의 이익이 되는 쪽으로 이거를 추진을 하는 거겠죠.
아, 종상향이라고 한다면은 그냥 이제 높게 짓는 거 약간 뭐 그런 거나 그런 거 얘기하는 건가요?
네네네. 아, 용적, 땅의 종류가 있습니다.
네.
땅의 종류를 이제 등급을 올리는 거를 이제 종상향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네.
땅의 등급을 올리게 되면 용적률이 기본적으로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러면 더 많은 세대수를 지을 수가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
예, 근데 그거를 조금 낮추고 대신에 기부 체납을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기부 체납을 안 하지만 추가 분담금은 낮을 수 있는 거기 한도선의 적정선을 찾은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조합들이.
음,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사업을 추진하겠다 라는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네. 음.
결국에는 뭐 여의도도 daycare 센터 갖고 뭐 삥 뜯기냐 아니냐 저희가 계속 얘기를 했었잖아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와 같은 연장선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지금 이런 쪽이 간다고 하면 결국에는 저희가 말했던 뭐 핵심지 그리고 뭐 여의도, 목동 이런 재건축들도 안 가는데 일기 선도지구가 가겠냐.
네.
결국엔 일기 선도지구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상황들을 겪을 겁니다. 예, 이런 상황들을 겪을 거예요.
아, 네.
그래서 결국에는 가게 되겠죠.
음.
네, 그래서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멘트는 안개 속이라고 하지만 네, 이 안개가 지나가고 나면 이제 맑은 하늘이 열리니까요.
아, 네. 음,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네, 뵙겠습니다.